그러면 도대체 뭔가요? 도대체 도전할 미션.
아트 퍼니처와 함께 세미누드 화보를 완성하라.
오! 오!
어깨 넓은 걸로 이제 강점을 가지고 무기로 써야죠 이제.
한편 세미누드 촬영을 앞두고 강제 소환된 주니어 모델들. 이곳의 정체는?
우선 상하의 다 탈의하시고요.
아 이게 뭐야!
잠시만요.
브라질리언 왁싱 시작할게요.
저 부분은 예상 못했어요. 진짜 저것 좀 알잖아요. 아, 씨. 아, 너무 싫다 진짜.
브라질리언 왁싱 시작할게요. 무릎을 안쪽으로 당겨서 잡아주세요.
생리현상이 일어날까봐 걱정이 된 초조함과 따가움과 남사스러움과. 아, 맙소사 진짜. 실오라기 하나 남지 않았다. 머리털 빼고는 지금 다 빠졌어요.
바로 얘기했어. 아유, 괜찮아요. 여기 괜찮아요.
지난번 쇼에서 보니까 그 각자의 개성들은 참 있는데 하이패션 모델이 되기에는 덜 다듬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어서 오늘 한번 같이 변신을 한번 싹 해봅시다.
네네. 아직 신인이니까요.
탈색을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뭐 해서 뭐 별로면 뭐 밀어보면 되니까. 탈색하는데 머리가 아픈 거예요. 후끈후끈하지도 않고 탈색 천성인가 봐요.
더 안 해도 될 것 같아, 강우야.
한 번 정도는 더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두 번만 돼볼게요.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제가 딱 생각했던 딱 그 머리예요.
금발로 헤어 컬러 변경, 강렬함에 신비함까지 더한 김강우.
벗는 거에 대한 그런 부담감은 없었어요? 수영했잖아요. 저 맨날 벗고 다니고 벗는 거에 대한 그런 거 없어요. 자연스러우니까.
아, 야, 내가 갖고 가고 있어. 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우, 추워, 씨. 이거 빨리. 야, 이거 좀 입어봐. 야, 이거 좀 입어봐. 어. 바지 입어. 한번 입어봐. 이거 안 묻는다며.
저는 원래 다 벗고 찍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사실 팬티랑 바지를 입길래 뭐지? 하면서 나 이거 아닌데? 지금 다 벗고 찍으려고 다 뽑아냈는데 찍어야 되잖아요. 좀 실망했어요.
약간 상체가 아래쪽으로 좀 내려가는 느낌으로 조금만 더 해볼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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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포즈는 어떠세요?
아, 이거 좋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이 느낌이 벗고 있다고 생각하면 멋있을 것 같은데 이 허벅지가 쭉 나오면.
아, 원래 저 모델한테 물어보세요. 나는
아무것도 안 입고 하는 게 가능하겠어요? 네.
벗고 찍자 할 때 oh yeah thank you. 바로 벗었죠.
네, 이너도 벗고 갈게요.
아니면 여자들이라도 조금 나와주세요, 지금.
도망갔어요. 한 세네 분 빼고 혜진 선배님도 도망가셔서 다 찍고 부르라고 하셨어요.
굳이 그렇게 할 필요까지 있을까? 강우야, 약간 조금 이런.
벗는 건 자신 있으니까. 자신 있다기보다 자연스러우니까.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두 컷 남았어요. 오케이, 됐습니다.
아, 끝났나요?
옷 주세요. 네. 저는 이 컷이 멋있는 것 같은데.
아, 그 위험, <laughs> 아니, 이거보다 잘못된 거 나오는 거 아니야?
되게 잘했는데요? 몸도 누나가 걱정하셨던 너무 말라 보이지 않게 잘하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벗은 거 찍은 거에 제일 잘 나온 게 나온 것 같아요. 마지막 10컷 중에 하나 싶은데, 예.
Man of the man. 김강우 군의 화보를 조금 보여주시죠.
첫 촬영이어가지고 약간 힘들 줄 알았는데 강우 씨가 이제 모델들 중에선 가장 자신감이 좀 넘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찍을 때 가장 프로답다고 생각을 했어요.
오, 정말 최고의 찬사네요.
딱 보자마자 정말 좀 엄청나구나. 포스가 좀 느껴졌고 저게 메탈릭한 소재의 가구였던 것 같은데 그 가구의 좀 강인함이랑 모델의 약간 강한 남자의 포스가 같이 잘 어우러져서 정말 시너지 효과가 발휘하지 않았나, 되게 좋은 작품으로 생각해요.
아, 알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 사진에서 제일 좋은 거는 그 자신감이 보인다는 게 사실 제일 좋고, 네, 근데 저는 그 조화 면에서 살짝 너무 육감적인 느낌이 강한 것 같아서 그런 면에 절제가 조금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오, 자신감이 보인다. 일단 몸이 가장 많은 노출이 되는 부분이라 약간 그거에 중점을 맞췄는데 그게 오히려 뭐 칭찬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하네요.
전문가니까 객관적인 사람이잖아요. 오히려 더 배우고 싶고 뭔가 좀 반성의 의미가 좀 더.